여러분들 이거 하이퍼샷 요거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요거의 시청자들 말로는 발로란트랑 라이벌이랑 합친 게임이라고 하거든요. 요 게임이 나온 지 얼마 안 됐는데 굉장히 재밌어요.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이퍼샷에 도착을 했어요, 여러분들. 이거 게임 대박인데? 와, 얘들 뭐야? 라이벌보다 부드러운데? 스킬이 있네? 와, 하늘도 날 수가 있고. 바바바바바. 뭐야, 얘들 라이벌보다 훨씬 나은데 이거? 내가 라이벌 못해서 그런가? 미쳤다. 바바바바바. 라이벌보다 훨씬 부드러워. 미쳤다. 바바바바바. 바바바바바. 얘들아, 나 뭐야, 나 싹고수인가? 아, 뭐야. 오케이. 열기. 전설 떴는데? 이거 좋은 거야, 얘들아? 아, 이게 스킨이구나. 스킨을 얻은 거구나. 전설 스킨. 이거 누가 재미없다 했어? 이거 겁나 재밌는데? 라이벌이랑 또 다른 재미야. 라이벌은 지겨웠다? 그러면 이거 하면 여러분들 갑자기 겁나 재밌어요. 바바바바바 바바바바바. 야, 봐봐! 라이벌보다 내가 더 잘하는 것 같아, 이거. 오케이, 바로 컷! 얘들아, 라이벌보다 더 잘 되는데? 나 왜 이렇게 잘해? 내가 라이벌을 못하는 거였나? 와, 미쳤다. 뭐야? 나 왜 이렇게 잘해? 바바바바바. 오케이! 와, 미쳤다! 쩔었다! 몇 킬 한 거야, 나? 재밌지? 아, 재밌지? 아니, 재밌다니까? 못 들어오신 분들 모르겠는데 겁나 재밌어, 이거. 그렇지. 적적적적적적. 컷. 컷! 봤어? 야, 나 이거 진짜 이 게임 겁나 잘하는데? 나 이 게임에 소질이 있나봐, 얘들아. 빨리 먹어! 이거 뺏기면 안 됩니다. 점령전입니다, 점령전. 아, 쉣. 나 혼자 어떻게 이겨? 뭐야, 끝났어? 오, 재밌다. 개꿀재밌는데, 생각보다? 이번에 점령전이다. A랑 B를 먹어야 돼, 얘들아. A랑 B. 자, 점령전. 바바바바바. 컷. 아, 잘 봐야 돼. 바바바바바. 바바바바바. 컷. 미쳤죠? 와, 얘들아, 위험할 때 스킬을 써서 도망갈 수가 있다. 개꿀인데? 도와줘! 무턱대고 그냥 하면 안 돼요, 여러분들. 위험할 때 점프를 하거나. 지금 보니까 뭐야, 이 자동차 뭐야, 이거? 야, 뭐야? 야, 저 자동차 뭐야? 자동차를 사용할 수 있는 캐릭터도 있어? 미니카가 갑자기 자폭하는데? 미니카를 쓸 수 있는 총이 있어요? 아, <laughs> 감히 어디 빼앗으려고? M4 좋은가? M4 껴볼까? 오, M4 괜찮네? 우와, M4 좋아. 얘들아, 무기 바꿀 수가 있는데? 오케이. 미쳤죠? 스킬 써서 아, 위험해, 위험해. 파이널! 아, 옆에, 아, 뭐야. <laughs> 뭐야, 잠깐만. 현질했어? 쌍권총을 끼고 있는데요? 뭐야. 벌써부터 현질했어. 총. 우와, 미쳤다. 이게 현질총입니다, 여러분들. 상대방이 죽으면 무기를 뺏을 수가 있어. 나 대신에 무기 가져갈 사람 구하. 나 거기 있으면 죽을 것 같은데, 이거. 야, 가져가! 무기 가져가! 땅바닥에 떨어졌어! 어딨어, 어딨어, 내 무기. 아, 죽이려고 했는데. 오케이. 아, 사라졌는가 보다. 야, 우리 빼앗겠는데, 이거? 오케이. 얘들아, 빼앗아, 빼앗아. 여기 가운데에 와. 사람들이 많아야 쭉 올라요. 지켜, 지켜. 오케이, 빼앗았죠. 컷. 개꿀. 스킬 바꾸는 거 가능하다고. 여러분들 죽으면 스킬을 또 바꿀 수가 있대요. 볼까? 죽으면 로비로 이동하면 스킬을 바꿀 수가 있대. 빠바바바바. 빠바바바바. 아, 저 자동차 진짜 사기다. 메뉴로 돌아가면 스킬을 바꿀 수 있다. 스킬 어딨어? 편집 눌러서 요거 스킬을. 와, 얘들아, 자동차가 무료야. 개꿀. 지금보다는. 장차. 스킬 공짜래. 원래 돈 주고 사는 스킬인데 한번 자동차 해볼까? 와, 얘들 자동차 개사기다. 와, 자동차 개사기다. 얘들 자동차 써봐. 자동차 엄청 좋은데? 손 치고 써봐, 자동차. 와, 자동차 뭐야 이거? 자동차 쓰는 사람 아무도 없어? 나밖에 없어? 아, 근데 멀리 못 가네. 여기서 또 가면 터진다. 나 자동차 설치야. 아, 큰일 났어. 삥삥빵빵. 자동차 갑니다. 자동차 갑니다. 빵! <laughs> 자동차 겁나 개꿀잼인데 얘들아? 잡았죠. <laughs> 빠바바바바. 컷. 와, 야, 라이브보다 훨씬 잘 된다 이거. 어디 공격한 거야? 아, 얘들아, 칼도 한 방이 있다. 라이벌처럼 칼찌가 있어요. 칼찌. 자, let's go. 바바바바바. 그렇지, 컷. 바바바바바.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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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와, 이거를 번개 엄청 좋은 것 같은데 뭔가. 와, 죽을 뻔. 와, 와, 죽을 뻔. 카 잡았습니다. 와, 화염방사기. 와, 화염방사기. 다닥. 아, 화염방사기 좋은지 모르겠어. 번개 쫙. 우와, 번개 미쳤다. 봤어요? 오케이, 잡았죠. 다시 번개. 우와, 번개 미쳤죠. 쉬어야죠.
도망갔고요. 자동차 삥삥 빵! <laughs> 체력 70% 정도 깎여. 오케이. 와, 오지마. 정신 나갔어. 번개의 힘 빵! 아, 까비. 혹시 모르니까 자동차 소환. 애들 보자. 저기 있다. 빵! 우와, 자동차 미쳤죠? 전기! 전기! 와, 죽을 뻔했다. 와. 자동차 출동! 저기 있다! 출동! 자폭! 아, 데미지 살짝 끝났어요. 야, 나 들키겠다. 들키겠다. 위치 들키겠다. 자동차 소환. 삥삥 삥삥 삥삥. 적. 죽어라! <laughs> 어디야? 여기 있다. 컷. 다시 뒤에 숨어서 자동차 소환. 삥삥. 자동차 갑니다. 발견했습니다. 죽어라! <laughs> 봤어? 봤어? 자동차가 제대로 맞추면 무조건 한 방에 죽일 수가 있어요. 컷. 아, 잠깐만. 야, 자동차 정신 나갔어. 나도 자동차 써야겠다. 자동차 let's go. 아, 자동차. 죽어라! 아싸! 두 명 봤어? 야, 봤어요? 아, 자동차. 아, 미치겠다. 도대체 어디서 자동차를 날린 거야? 와, 자동차 미쳤다. 컷. 오, 나 지금 총알 없어, 총알 없어. 오케이, 살았죠. 컷. 와! <laughs> 다시 도망가기. 자, 어디 높을까? 재장전. 자동차. 와봐. 누르는 순간 터트린다. 없네? 아, 없네. 아! 주위에 있는 줄 알았더니 한 명도 없어. 오케이, 잡았죠. 재장전. 또 어디 높을까? 저기 있다. 아씨, 잡을 수가 없어. 이쪽으로 가야겠다. 야, 잠깐, 우리 팀이 내가 우리 팀에서 제일 잘하는데? 나 28kill인데? 우리 팀 도대체 뭐예요? 나 혼자 29kill이야! 아니, 우리 팀들 지금 뭐해? 나 혼자 30kill인데? 폭탄! 오케이! 죽기 전에 자동차 떨어뜨리니까 같이 죽어요. 자동차 소환. <laughs> 야, 자동차 겁나 좋아. 지금 보면 여러분들. 자동차 핵사기입니다. 오케이. 자동차 미쳤어. 아, 까비. 33kill은 미쳤다. 근데 이거 무기빨 아니야, 아무리 봐도? 야, 이번에도 점령전인가? 아니다, 킬수다, 킬수. 이번에는 킬수다. 누가 가장 킬을 많이 하는지. 킬수야, 킬수.
뭐야 이거. 야 휘기야 너 뭐야 이거. 이 여자 캐릭터 뭐야 이거. 말해봐요. 뭐야 얘? 뭐야 이거 어디서 난 거야? 이런 것도 잠금 해제라고 수준인 거네? 미쳤는데? 얘들아, 시청자들 뭘 꼈나 이렇게 볼 수가 있어. 13렙. 얘는 무슨 돈 모아가지고 스킨 먼저 산 거야 이거? 레벨 13이면 분명히 전재산 털어가지고 샀을 텐데? 오, 겁나 신기하네. 우와, 26렙 이것도 전재산 털어서 산 거야? <laughs> 이 녀석들 보니까 당장 여자 캐릭터밖에 안 사네. 박스 이거 샀구만. 이거 약간 개이쁜 캐릭터 샀다고 했더니만. <laughs> 겁나 웃기네. 오, 너무 재밌습니다. 자, 아무튼 여러분들 하이퍼샷이라는 게임이고요. 굉장히 재밌네요. 자, 그러면 다른 게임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고!